재밌게 잘 했는데 요새 막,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저쪽 한번 보자. <laughs> 폭삭 날렸수다.
자, 잘해도
<laughs> 아, 진짜 너무 힘듭니다. 이게 이렇게 우리가 이게 하루에 딱 2시간, 3시간 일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주말에도 어디 안 가고, 어디 놀러 안 가고 지금 이거 다 했거든요. 하루에 2시간씩, 뭐 적으면 1시간 반, 많으면 2시간 반 이렇게 시간 내서 짬 내서 주말에도 어디 안 가고 주말에도 일하면서까지 다 해놨는데 이 바람이라는 게 <laughs> 바람 불어서 다시 다
지금도
다행히 쉽진 않았어요. 쉽진 않았는데 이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날리지 않고 이게 할 수 있을까? 그랬죠. 바람이 불기 전까지 우리의 계획은 완벽했어.
아, 완벽했어요.
완벽했어. 하지만 바람이 한번 불고 나서 계획이 다 <laughs> 망가졌지.
바람이 이게 10m/s 이상 부니까 핀을 많이 박았는데도 날립니다.
지금 눈물이 날 것 같아. 진짜로.
저기 진짜 튼튼하게 박아놨는데 저기도 지금 바람이 날리고.
그러니까 이거 다시 이걸 이렇게 다시 깔고 다시 핀을 꽂아야 된다는 게, 이거 하루에 2시간씩 이거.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거의 이제 밭에 올 일 없거든요.
네.